얘를 엄청 좋아해. 애를 때부터 이 여우를 키웠는가 봐요.
Es mi hermano, eh.
아, 귀엽다. 잡았다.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파블로하고 너무 정이 들어서 헤어질래니까 제가 제가 씁쓸합니다. 사실은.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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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자꾸 시방 가을입니다.
만들에 곤드레 피라냐. 이거 그냥 뭐 삭둑 잘리겠는데. 아, 아쉽다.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소떼다. 아르헨티나에서 이래 소머리를 보는 건 또 처음이네. 야, 이국적인 풍경이다. 아, 멋있다. 예, 그라시아스. 목동들이 굉장히 그 다른 나라 비해 갖고 좀 독특하다. 내 말을 타고 소를 몬다는 게 하기야 뭐 거리가 워낙 멀어서 근데, 근데 풍경이 굉장히 이국적이야. 어.
그렇다면 그들의 목장은 어떤 모습일까? 아르헨티나의 소들은 행복하다는 말이 과언은 아닌 듯 가우초를 따라간 목장은 넓은 초원 위에 자리 잡고 있었다.
오. 야, 쟤는 아침부터 왜 저렇게 우는 거야? 야, 저게 말도 있네. 크, 진짜 멋있다. 아, 목동들이 지금 오고 있네. 오. 아, 저래 이제 목동들이 먹는구나. 이 목동들을 가우초라고 그러는데 애들 때부터 이렇게 말을 탁 타고 길들이는 것 같아. 한번.
대를 이어가듯 어린 시절부터 가우초 교육을 받는 아이들. 그야말로 타고난 가우초다.
아, 길다. <laughs> <laughs> 이거 나이는 굉장히 어린 것 같아요. 어린데도 일찍이부터 이렇게 그 말을 타고 이렇게 버릇을 탁 들여놓으니까 아주 그냥 폼이 탁 나와요. 그냥 자세가 아주 아주 미래의 이거 유능한 가우초가 될 것 같아요. 어머나!
낯선 이방인에게도 우호적인 가우초. 드넓은 대평야에서 자유롭게 그리고 욕심 없이 살아가는 남미의 카우보이 가우초. 그들의 삶은 탱고를 닮은 듯 자연을 닮은 듯 유연하고도 매혹적이다.
아르헨티나 하면은 소고기거든요. 누구한테 물어봐도 그만큼 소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이 그 많은 소를 갖다가 키우려고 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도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말로 뭐 타고 소를 갖다가 이렇게 몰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항상 말을 이렇게 키우게 되는가 봅니다. 아우, 근데 이 어린 가우초가 아주 한목을 단단하게 하는데 입구 못 가게 딱 지, 자기가 딱 지켜버리네. 아, 대단해.
가우초와의 짧은 만남, 아르헨티나의 또 다른 모습을 만났다. 또 다른 대상어를 찾아 발길을 옮긴 곳은 코리엔테스 포사다 지역이다. 그곳 식당에서 단번에 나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이것, 수루비 박제. 수루비는 도라도와 함께 아르헨티나의 대표적인 민물낚시 대상어다.
와, 수루비인데 이 정도 되면 한 백 킬로그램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보니까 진짜 저도 잡고 싶은 욕망이 그냥 꽉 쏟아집니다. 이야, 여기도 큰 간마리인데 이거, 이건 더 커요. 와, 진짜 잡고 싶다. 와.
대형 메기의 일종인 수루비. 민물 생선으로는 가장 큰 녀석으로 칠십 킬로그램이 넘는 녀석도 있다고 하니 하, 이 생각만으로도 심장이 요동친다. 수루비 낚시를 위해 찾은 포사다 지역의 낚시터. 저 멀리 한가로이 수영을 즐기는 사람들. 그리고 벌써 낚시를 마치고 돌아오는 사람들도 있다. 궁금하던 차에 그들은 나에게 오전에 잡은 물고기를 보여준다.
Muy lindo. El pescado.
이때 나는 반가운 얼굴을 만났다. 그는 바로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유명한 낚시 방송인인 마르틴.
여기 지금 계신 분이 아르헨티나에서 유명하신 분이에요. <laughs>
아르헨티나의 유일한 낚시 방송 주말의 프로그램 진행자다. 아르헨티나의 대표 낚시 방송인을 만나니 적잖이 부담도 생기는 것이 사실. 뭐 하지만은 낚시꾼은 낚시로 통하는 법. 이런 기회는 흔치 않다.
아, 경계선이 있네. 이 바나나 강에 이렇게 쭉 내려오다 보면 이렇게 국경지대인데 강을 사이에 두고 반은 파라과이래, 파라과이. 파라과이 땅이고 여기는 아르헨티나 땅이고. 저희는 지금 어디 가냐면 국경지대 쪽으로 해서 쭉 포인트 쪽으로 지금 올라갑니다.
이번 낚시는 트롤링 낚시. 배를 적은 속도로 끌고 다니며 하는 낚시다. 채비는 단단한 합사라인과 장구통 릴, 그리고 바닥권까지 내려갈 수 있도록 립이 큰 minnow를 사용한다. 바닥권에 서식하는 수루비를 공략하기 위한 것이다. 포인트는 두 개의 큰 물줄기가 만나는 합수지역.
여기가 물이 합쳐지는 부분이에요. 파라과이강, 바나나강. 이렇게 여기가 최고의 포인트라는 거예요. 합수에 물이 합쳐지는 부분에 수루비가 활동을 많이 한대요. 그래서 뭐 여기서 모기 활동을 한다거나 뭐 그렇게 많이 한대요. 그래서 여기가 최고 포인트이기 때문에 요 주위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하는 거예요.
특히 수루비는 바닥 경사도가 심한 험프 지형에 은신하고 있을 가능성이 많다고 한다. 현지인들의 정보는 피가 되고 살이 된다.
지금 그 저게 수물나무가 있는 거 보면 저기는 그 수심이 낮아요. 그러니까 강 복판에 수심이 이렇게 올라와가 언덕이진 같아요. 언덕진데 여기는 바로 툭 떨어지는 찬넬 밑에 그 일, 일, 이 차 브레이크 지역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hump를 형성하는 지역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저 우리 가이드가 지금 이 지역만 이렇게 계속 지금 trolling을 하는 이유가 아마 hump 지역에 있는 수루비를 공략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녀석을 만나는 일은 말처럼 쉽지가 않다. 어휴, 조금씩 거세지는 물살. 포인트 탐색마저 순조롭지 못하다.
바닥에 안 닿았어 많이.
아르헨티나의 대표 낚시꾼 마르틴, 그의 조과는 과연 어떨까? 그 역시도 작은 메기 몇 수밖에 낚지 못한 상황이란다. 저런, 그의 체면도 말이 아니다.
이번엔 마르틴을 따라 포인트를 이동해보기로 했다. 마르틴의 팀은 배를 연안에 붙여놓고 강 중앙 쪽을 공략하는 낚시를 한단다. 세월이 묻어나는 노련한 손놀림.
¿Eh?
그는 오늘 생미끼 낚시를 진행 중이다. 대물을 향한 마음, 그리고 기다림의 시간.
Acá adentro hay una cascada preciosa.
그리고 그때 마르틴에게 입질이 왔다.
Y acá estaban los que ganaron, atados, pescando con carnada, que estaba prohibido estar atado.
헌데 무슨 일일까? 뭔가 뜻대로 되지 않는 듯 그의 표정이 어둡다.
A ver si es cierto.
오랜만에 찾아온 입질인데 미끼만 털린 상황.
Seguramente sí.
너덜너덜해진 미끼를 보니 속이 상할 만도 하겠다.
¿Eh? Sí, hay mucho problema.
거기다 시간이 갈수록 거세지는 물살. 결국 마르틴은 철수를 결정, 씁쓸한 미소를 남기고 떠난다.
지금 그 수루비 그 대물 낚시를 지금 노리고 하는데, 이 대물 낚시는 항상 그 기다림 낚시입니다. 근데 지속하게 기다리는데 하, 정말 지겹습니다. <laughs>
나이를 먹어도 어려운 것은 내 안에 나를 다스리는 일. 오랜 기다림의 낚시에서 배웠듯 여유를 가져보려 하지만은 짙은 안개 속에 갇힌 듯 갑갑증이 밀려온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하늘엔 서서히 어둠의 그림자가 밀려온다. 이때 입질, 입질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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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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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얼마 만에 입질인가? 흥분을 감출 수가 없다. 손끝으로 전해오는 이 파워. 그토록 원하던 수루비일까? 아, 아직 방심은 금물. 어떤 녀석일지 몰라도 틈을 보여서는 안 된다.
서서히 녀석의 모습이 수면 아래로 드러나기 시작한다. 과연 어떤 녀석일까? 얼핏 스치는 황금빛.
아, 도라도다. 도라, 도라도.
녀석은 수루비가 아닌 도라도. 뭐 그래도 오랜 갈증을 풀어준 고마운 녀석이다.
아, 도라도네. 수루비인 줄 알고 진짜 좋아했네. <laughs> 아, 수루비인 줄 알고 했는데, 으아! 으아! 아, 오, 사이즈 좋습니다. 골든 도라도입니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아, 오늘 도라도 오늘 정말 좋습니다. 으아!
흐린 하늘은 결국 비를 쏟아냈다. 낚시를 진행하기는 힘든 상황. 지친 마음을 위로하기 위한 목적지는 바로 이과수 폭포다.
이과수 폭포 보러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자연 그대로입니다. 자연 그대로. 사람 다니는 길만 놔놓고 나머지는 뭐 나무가 썩어져도 그대로 놔놓고, 야, 이 자연 보존하는 이 정책이 너무나 틀립니다. 우리나라하고.
낚시를 못해 아쉬운 마음을 이곳이라면 충분히 위로받을 것만 같은 느낌이다.
야, 벌써 폭포 소리가 나. 웅 하는 소리가 폭포 소리가 나. Hello. 그 어린애가 소풍 갈 때 그 마음 설레임 마음 가지고 잠 못 자는 그런 마음. 과연 그 이과수 폭포가 나한테 어떻게 다가올지. 아, 가겠습니다. 야.
아, 원숭이 귀엽다. 이야, 이과수 폭포가 약 물이 많을 때 삼백여 개 정도 된다는데 그 중에 저한테 첫 번째 다가오는데 두 자매 폭포랍니다, 이게. 근데 두 자매 같이 나란히 이렇게 내려오는 물줄기가
놀라움은 이제 시작일 뿐. 두 번째 폭포인 보세티 폭포는 그 크기와 웅장함으로 압도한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이백칠십오 개의 폭포가 모여있는 이과수 폭포는 천구백팔십사 년 유네스코로부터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곳이다. 그 웅장한 모습과 자연의 신비로움에 그저 탄성만 자아내게 하는 곳이다.
아유, 사람들이 물에 젖어서 그냥 난리도 아니네. 양발 다 벗고 그냥 걸어오는데 물에 젖었는가 봐. Hello. Hello.
왠지 이름만 들어서는 섬뜩한 곳, 호기심이 발동한다. 그런 호기심은 비단 나쁘는 아닌 듯 간역에는 사람들로 넘쳐났다. 정글 사이에 난 철길을 따라 약 이십여 분을 가면 만날 수 있다. 많은 인파 속에서 악마의 목구멍을 향하는 시간. 머리에선 아직도 폭포물이 뚝뚝 떨어진다.
그래도 따뜻하니까 좀 낫네. 이제 악마의 목구멍 쪽으로 갑니다. 드디어.
이렇게 낭만적인 기차를 타고 가야 만날 수 있는 악마의 목구멍이라니. 그 참 왠지 아이러니하다. 이미 만나고 오는 사람들은 홀가분한 표정이다.
기차 큰 기차도 아니고 조그마한 기차니까 더 신나는 것 같아. 다 확 그냥 다 보이고 하니까. 근데 이 열대림으로 이제 기차를 타고 휘악 가다가 악마의 목구멍이 턱 나온다. 헉! <laughs> 기분 최고 같아요. 지금 폭포에서 이렇게 떨어지면 물보라들이 확 올라오는 게 그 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저한테 들리는 그 소리가 완전히 그냥 막 숨을 막힐 정도로 그냥 소리가 와.
야, 진짜 무섭겠는데. 수가 있으면 다들 사람들이 긴장을 해요. 야, 정말 대단합니다. 저는 그동안 그 기나긴 여정을 거쳐 낚시를 하면서 탐색을 하면서 새로운 얼굴과 새로운 어종을 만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바로 이 웅비함을 보기 위해서 그 먼 여정을 지나왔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